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이번에는요, 제가 후수를 잡았는데 원악마 차림 가겠습니다. 아, 이제 원앙대, 이렇게 원앙 대결이 됐어요. 이 상대는 이렇게 원악마 이렇게 매니아고요. 이런 분들 그 특징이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원악마만 이렇게 두신다는 거, 그런 특징이 있고, 말 그대로 이렇게 원악마 이렇게 매니아죠. 자, 이렇게 원악마를 이렇게 너무나 이렇게 사랑하시는 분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오늘 또. 자, 포가 이제 같이 넘고, 자, 이제 원악마만 이제 둬서, 나는 이렇게 장기 이제 1인자가 이제 되겠다. 이제 원악마로 이제 세계를 제패를 하겠다. 굉장히 이게 좋은 자세죠. 자, 지금 이제 상대가 이제 마가 나올지, 이제 상이 나올지 이제 몰라요. 이쯤 해서, 궁이 한번 내려서고 이제 상대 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거는 있습니다. 이제 선수 효과를 이제 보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자, 지금 여기서는요, 이제 뭐가 좀 더 나을까요? 이 병이 한번 이렇게 살짝 올라가서 이 다음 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가고. 저는요, 상대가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이제 안 나오시는데 이게 살을 올려가지고 이 귀상차림 이제 한번 가볼까 이제 생각 중인데, 그래서요, 실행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자, 가고. 자, 이제 상이 이렇게 지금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차후에 또 이제 양기상까지 이제 좀 욕심을 내볼 생각이고, 저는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모아두는 게 좀 이렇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는 초한, 예, 저는 아무래도 이제 공격적인 이제 성향이다 보니까 그 초를 이제 좀 더 이렇게 선호를 하고요. 자, 이제 포가 이제 넘고, 양기상 이제 형태를 갖추고, 지금 이렇게 전투를 지금 이렇게 모으면은 이게 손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알기 쉽게 잡고, 자, 갈 때 이제 그 마가 이제 나오는 수가 좀 약간 좀 신경이 쓰여요. 여기서는.
자, 이제 상이 나간다. 이렇게 마가 이제 나온다. 이 수가 어떨까? 그때 이제 그 대차를 하겠다. 그래서요, 이 수가 지금 이렇게 성립이 되는 것 같고요. 기상 이제 양기상 차림 이제 완성됐고, 이러면은 그 대차를 이제 한다고 했죠, 제가. 자, 대차를 해서 이제 방어를 하고, 자, 뭐 대차해도 크게 뭐 나쁠 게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는. 그렇죠. 먹고 대차를 하는 것보다 이게 병을 이제 좀 달라고 하는 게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봐요. 자, 포가 이제 다시 넘어서요. 지금 이 조를 저희 겨냥을 한번 해보죠. 이런 식으로. 자, 발 빠르게 이제 넘고, 자, 이 정도가 이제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는 넘고 이제 나는 여기를 이제 좀 노려보겠다. 글쎄요, 이 수가 이제 어떨까? 아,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먼저 이제 걸면은 그 옆으로 이제 빠지나요? 그래도 이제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아, 이제 먹을 때 이 상대 의도가 이거죠. 이제 그 마가 이제 나가겠다, 이 자리. 자, 먹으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닫을 때, 아, 그러네. 이건 이제 치는 맛이 있네. 아, 이걸 친다. 이게 어떻게 되나? 아, 약간 이게 좀 이 복잡한데, 이 수순이. 아, 그래서요, 이 마가 이제 좀 그 나가면 이제 어떨까, 이 수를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건 이제 나가면 지금 이렇게 먹었을 때, 아, 이게 그 가능하네요. 이제 보니까 이거 이제 치면은 이게 올 때 이제 막으면은 이게 먹을 수가 없죠, 이 포가 있으니까. 그래서요, 이게 그 가능합니다. 자, 이거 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충분히 가능하죠, 이 수가. 자, 이 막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이 친다는 얘기인데 이게 안 되는 수죠. 자, 이렇게 가고, 자, 이 먹나요? 이제 와서 지금 이제 상대가 그 생각을 좀 하고 있죠. 이 포를 이제 달라는 수를 이렇게 두나요? 아, 이 수가 또 있었네. 그러면은 달라고 한다. 이거 어떻게 되나? 야, 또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나?
근데요, 여기서 이게 있어요, 또. 자, 이렇게 넘습니다. 알기 쉽게 이렇게 넘어요. 넘고, 이게 먹어요. 이러면은. 근데, 이렇게 달라고 하고, 이제 마와 이 마가 이제 그 A, B가 이렇게 맛보기가 이제 걸립니다. 또. 아, 장기가 이게 참, 묘하죠? 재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재밌게 좀 흘러가네요. 자, 이 치기가 이제 좀 이 상대가 좀 그 수를 이제 좀 보신 것 같은데. 자, 먹을까 말까 좀 이 장고를 좀 약간 하고 있어요. 하하. 아, 참, 이게 재밌게 흘러가네. 자, 과연 이거 어떻게 될까? 이제 중요한 거는, 결론적으로 한이 좀 이렇게 손해를 이제 좀 보지 않는다. 여기서는. 자, 이제 어려운 장면이다 보니까, 좀 이제 장고 들어가죠. 상대가. 자, 이제 어떻게 둘까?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이게 중앙으로 이렇게 와서요. 이렇게 마와 마 이렇게 AB 이렇게 맛보기가 됩니다. 이게 곤란하죠. 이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귀상이 이거 말을 치는 순간 이게 너무 또 이 통렬하죠, 이 수가. 그래서 이거를 좀 살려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자, 이걸 이제 죽이지 않을까 좀 예상해 봅니다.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포로 이거 이제 치나요? 이 극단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둘 수도 있겠네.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이렇게 말을 이제 살려가겠다 나는. 자, 다음 수가 이게 좀 곤란한데요, 초가. 아, 이 어렵죠, 지금. 이 어려운 장면이고. 아무래도 이 느낌적으로 이거를 죽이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거를 이제 좀 가볍게 보고. 아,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안 칠 수가 없고, 이제 말을 하나 이렇게 희생을 하겠다. 지금은요, 이렇게 말을 치는 수를 이제 좀 아끼고 이걸 먼저 이제 노리고 싶네요. 자, 면포가 이제 갈 자리가 없죠, 이러면은. 자, 갑니다. 이런 식으로. 자, 면포를 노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이제 잡는 거를 잠시 이제 보류하고, 이 수가 이제 통렬하죠, 지금은. 자, 이 굉장히 이게 어려워졌습니다. 초가.
자, 이거를 살리긴 했는데 당연히 이거 쳐야죠. 그러면은 면포는 이게 뭐라고 했죠? 장기판에 이게 얼굴이라고 했습니다. 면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을 이제 강타를 이제 당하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친다 이거 내주고 이거 그냥 뭐 가볍게 보고 살을 취하고, 자, 이 기분이 좋죠. 자, 이제 어떻게 둘까? 이거 치나요? 지금 이렇게 친다. 이거 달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넘었어요. 이 느낌적으로 이 장군을 또 이제 한번 치고 싶네요. 여기서는. 자, 장군을 치고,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방어를 하겠다? 아, 그런 식으로. 자, 밀는다. 이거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밀고 이제 말을 달라고 한다. 일 가는 거는 이 간접적으로 이 상한테 이게 노출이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이걸 이제 밀고, 다음에 이렇게 또 미는 수가 여기 이제 좋아요. 이 수가. 이렇게 물론 이렇게 말을 이제 달라는 수도 좋고, 뭐 이렇게 차를 잡는 수도 이게 성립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나한테 이제 기회가 많네요. 지금 여러 가지로. 자, 이거 이제 포가 이제 넘는 정도인데, 이거는 이제 한번 제가 받아주고요. 그 다음 수로 이렇게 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여기서는. 자, 이 달라고 한다. 이렇게 민다. 그렇죠. 이 정도인데 이거는 제가 이제 한번 이제 가볍게 받아주고요. 차후에 이제 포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기포 이제 가서 궁성을 좀 추궁하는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이게 마가 들어오나? 아, 이 정도 하고, 자, 넘는다. 넘으면은 이게 상이 뜨겠다. 이제 그런 계산이고. 자, 이걸 먼저 친다. 근데 지금은요, 이게 포가 이제 넘는 게 이게 일감인데요. 이렇게 가면은, 자, 이 잡을 수가 없죠. 이 장군에. 자, 여기까지 먼저 이렇게 선수를 하고, 네. 마가 이렇게 뛰어 들어오나요? 이렇게 장군 이제 한번 보자. 아, 그렇게. 지금 이제 깔끔하게 잡는 수도 이제 나올 수가 있고, 여기서는 이제 돌아가면은 이게 긴상 떠서 이제 포를 노리는 수가 약간 좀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뭐다? 이 깔끔하게 정리하겠다. 나는 먹고, 자, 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긴상 뜨는 맛이 없으면은 이렇게 넘어갔을 텐데, 여기까지입니다. 먹고 이제 다시 이제 돌아가서 이제 장군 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천천히 정리해 나가면 되죠. 자, 넘고요. 넘고, 자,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마가 이제 나간다. 나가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걸 민다. 자, 이제 다음 수가 이제 궁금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포를 한번 노리나요? 넘어서 포가 이제 넘어서 이렇게 말을 노리지 않을까? 그 정도 이제 예상을 해보고. 근데 이렇게 나가면은 이게, 전혀 뭐 이게 뜻밖의 수가 나왔어요. 이거 별로 이렇게 영양가가 이제 없는 수 같은데, 이렇게 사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리면은 이 별게 아니죠. 이 수는 귀상이 갔어요. 또 독특하게. 자, 올린다. 그냥 이렇게 밀고 이제 가볍게 정리를 한다. 이 차가 지금 이 자리 간다. 자, 이 자리 가는 게 지금 현재 이 눈에 띈데요, 저한테. 여기 가면은 이게 어떤 수가 이제 나올까. 자, 가고 이제 올리고, 자, 올리고요. 자, 올리고 이제 계속 이제 올리고, 자, 계속 이제 돌진합니다. 이제 병이. 지금 와서 이렇게 노렸는데, 이거 별게 아니죠. 이 정도만 이제 빠지면은. 자, 빠지고 이 정도 이제 병을 이제 노리겠다, 이제 그런 계산 같은데. 그렇죠. 이거 치면은, 그 수가 있나? 이게 또 나중에 걸리는 수가 이게 나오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갈 때 이거 이제 민다. 살짝 이렇게 손해가 좀 나오네요, 여기서. 자, 먹습니다. 그러면은 먹고, 먹을 때, 자, 넘는다. 이걸 잡는다. 여길 이제 찝는다. 자, 이게 지금 딱 이 뛰는 게 이 자리인데요. 이걸 칠 수가 있나? 자, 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손해를 좀 안 보겠다. 자, 이 넘습니다. 이제 견마가 이제 가는 게 아니고 이거 먹겠죠? 자, 이러면은 이게 만약에 안 먹는다 그러면 살리면 되는 것이고, 상대가 지금 이 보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다, 이거 이제 살려 이제 들어간다. 이쯤에서. 자, 살리고, 아, 이렇게 또 달라는 수가 있나? 그렇죠. 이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죽인다. 효과적으로 이제 죽인다. 여기 간다. 자, 일로 이제 이리 가느냐, 여기 이제 가느냐, 이 선택인데요. 먹고 이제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 끼우는 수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그 이제 살을 이제 대신에 그 하나 이렇게 주는 대신에 <clears throat> 자, 귀환을 이제 좀 쉽게 못하게 하겠다. 이제 그런 수를 이제 보고 있어요, 저는. 아, 여기까지. 이러면은 이 타협인데요. 이 쌍방간에 이 타협이 일어났는데 이러면은, 자, 이게 간다. 지금 이 치겠죠? 이렇게 가면은 이게 긴상이 떠서 여기 이제 좀 괴롭힌다. 자, 이거를 지금 이렇게 올리고 싶네요. 지금 이렇게 올리고 이 치란 얘기죠. 자, 여기 이제 가두겠다. 나는 치면은. 자, 이 감각적으로 이수가 지금 또 올랐습니다. 저는. 자, 이거를 그 중앙으로 이렇게 가봐야 이 괴롭힘 당하고, 아, 이렇게 밀어 올라섰어요, 상대가. 자, 민다. 여기 간다. 이 상이 나간다. 상이 이런 식으로 빠진다. 빠지면은 빠지고, 지금 이렇게 느낌적으로 이게 상이 이렇게 빠지는 게 이제 어떨까? 이렇게 빠지고, 지금은 이게 100% 이제 걸리죠. 이게 치면은 이 포가 이제 죽어요. 이 길이 이제 없죠. 자, 이 정도 이제 하고 이제 나가서 좀 이제 활용을 하자. 아니면은 이 견마가 이제 가겠다.
10초 남았습니다.
저의 뜻이고. 아, 그렇게 가셨다. 지금 약간 이게 좀 이 눈에 가시죠, 이게? 자, 그렇게 가신다. 이 가면은, 이 자리 가면은 이게 어떻게 되나요? 자, 친다. 이거 포로 이거 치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 수가 이 성립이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가고 치면은 나는 이거 치겠다. 자, 이제 어떻게 할까? 이 중앙에 이게 참 이게 좋은 자리죠, 지금. 아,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상대는. 자, 이쯤 해서 이제 그 이제 조를 이제 달라고 한다. 자, 느낌이 이게 괜찮은 것 같고요. 이게 견마가는 이제 느낌이고, 이렇게 가면은 이제 포가 이 자리 가는 게 이제 어떨까? 이 살린다, 이거를. 자, 이 살리고 이렇게 밀겠다. 이 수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 좋은 수가 이 순간적으로 이제 많이 보인대요. 자, 밀면은 이거 어떻게 하려고? 자, 밀겠습니다. 여기서는. 아, 좀 어렵지 않을까? 이 수로 인해 가지고. 자, 이 수가 이제 어떨까요?
굉장히 곤란해 보이죠, 상대가. 예, 어렵다 보고 이렇게 기권 됐네요. 자, 이 판도 역시 이렇게 좀